네, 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픽셀몬 이 편 한번 찍어볼 거고요. 네, 저번에 해온다는 뭐 배낭 만들어 왔고 이 러닝슈즈를 만들어 왔어요. 하면은 신으면 이제 속도가 오십 퍼센트 상승돼서 나중에 이제 여행 다닐 때 좀 많이 편해요. 그리고 광질도 이렇게 다들 해 왔고요. 이렇게 좀 몇 개 더 했고, 이제 이거를 서서 써서 제 배낭을 업그레이드를 시킬 겁니다. 네, 배낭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하면은 어우, 넓어졌죠? 이제 제가 근데 궁금한 게 이제 이게 여기에는 들어가지는데 이렇게 쓸 수도 있나는 모르-, 모르겠어요. 제가 따로. 그리고 또 만들 게 현재 이것까지 만들고 갈 거거든요. 이거를 만들고 갈 겁니다. 강화틀 그래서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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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실, 실, 어, 실이 만 해야 되네. 네. 어, 가, 가죽도 없을 뻔했네요. 어? 안 부족하겠죠? <laughs> 안 부족, 제발. <gasps> 와, 레전드. 이게 부족하다고? 와, 전혀 부족하다고 생각을 아, 생각을 안 했네? 여덟 개가 있어야 되는데. 와. 와, 이건, 아, 이건 제 실수네요. 아하. 네, 이건 제 실수네요. 아하, 완전히 실수네요. 네, 완전히 제 실수네요. 와, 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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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닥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금으로 돌려야 되는데, 네 개, 여덟 개 필요하죠. 와, 이건 제가 따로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무리 하나가 있다고 해도 안 되고요. 어, 앞으로 가지고 갈 거는 이, 이 정도거든요. 그리고 두고 갈 것들 좀 두고 가고. 네. 아, 이거 경험치 엑스라지 이거 뭐 어디다 이게 어디서 얻었냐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의문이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걸 따로 이제 보면은 뿔카노 삼십사 레벨이 돼 있죠? 이제 거기 이제 뿔카노가 삼십사 레벨이 찍혔고, 보면은 모부기가 수풀부기로 <laughs> 진화했죠. 원래는 진화하는 과정을 같이 보려 했는데 우연 이제 뭐 사냥을 하다가 실수로 했는데 칠, 그 금색 약간 에픽 보스 같은 약간 포켓몬이 나와서 걔를 잡, 잡아서 나왔어요. 하고 고스트는 제가 이제 광질을 하다가 이 아래 탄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얻었고, 그래서 그 현재 지금 제가 어, 살려줘. 아, 이거 한번 볼까요? 써지나? 아, 안 써지네요. 어, 이건 좀 의외네요. 어, 상대가 져줬어 거의. 와하. 이러면은 하, 어떡하죠? 꺼내 쓰기가 효과가 있나요? 보면은 여기 넣기 강화, 보충 강화, 모르겠다. <laughs> 어, 철도 더 있어야 되고 앞으로 철도 더 캐오고 해야 되겠네요. 음, 제가 이 광질 있잖아요. 광질은 제가 따로 다 해올게요. 네, 광질은 제가 따로 다 해오겠습니다.
네, 제가 따로 다 해올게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업그레이드 시켜오고, 만약에 포켓몬들이 진화를 할 것 같다 싶으면 그건 멈출게요. 네. 음, 그래서 오늘은 해볼 것이 이제 보면은 여행을 떠나볼 건데, 지금 제 마우스 있는 위치 쪽으로 현재 가볼 거고, 전설의 포켓몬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가다가 뭐 마음에 드는 포켓몬 있으면 잡아놓고. 아! 그리고 소개를 안 시켰다. 아! 그거 해본다는 게 제가 교환을 여기서 못 시켜요. 이제, 이제 혼자 하는 거라서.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써야 되나 하다가 생각을 하다가 뭐 이게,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를 하면은 어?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은 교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얘는 교환만 하면 진화원이어서 고스트는 따로 제가 지금 할게요. 이건 제 첫 팬텀이네요. 제 팬텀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어, 너가 아닌데? 나와봐라. 야, 보면 타고 다닐 수도 있고요, 얘네를. 오. <laughs> 어, 좀 무섭게 생겼던데? <laughs> 어, 좀 무섭게 생겼네요. 이제 뿔카노가 진화해서 이제 코뿌리로 되면은 이제 얘가 뭐 일단 무슨 아이템을 얻고 교환을 해야지 진화가 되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까. 그래서 그거는 제가 오, 뭐 바로 마을이 있네요. 그거는 제가 얻은 다음에 이거를 쓰겠습니다. <laughs> 근데 바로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네요. 음, 음. 오늘은 저게 뭐죠? 저거는 진짜 뭐죠? 아, 이거라면 이렇게 아이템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데에 템이 들어있고 좋죠. 원래 세 개 있는데 하나가 더 어디 있을 텐데. 아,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어차피 이거 써야 되거든요. 이거는 몇 레벨에 쓰든 똑같아가지고 너 얘한테 미리 써놓을게. 이거 경험치 진짜 많이 줘요. 네, 이게 경험치 진짜 많이 줘가지고 전 이런 십, 와, 바로 진화하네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포켓몬이 또 대-, 나오네요, 바로. 아니, 우연히 진짜 정말 쉬운 포켓몬으로 나와가지고 뭐 멍파츠? 멍 뭐시기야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맞아. 그리고 얘도 소개시켜야 되는구나. 얘도 잡았습니다. 돌핸즈? 얘는 처음 보는 포켓몬이어서 잡아봤어요. 음, 또 뭐가 나오면은 또 뭐 이제 음, 지금 여기 왼쪽 보시면은 저거 되게 유명한 포켓몬이 나왔는데 어디 갔죠? 여기 있는데? 여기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나? 여기 나왔는데? 어, 이씨. 여기 어디 갔는데? 어디 갔냐? 어딨죠? 아, 땅 속에 있나 혹시? 아, 여기 있다. 애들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비를 걸까? 어, 어, 뭐야? 한 번 안 죽었어요. 자동 넣기 이런 것도 넣어야 되겠다. 저건 제가 따로 또 아예 그냥 업그레이드는 제가 최대한 해올게요. 다이아몬드로 업... 잠깐만. 방금 여기 아닌가? 여기 뭐가 또 있나?
뭐가 안 나오네요. 오, 쟤는 뭐니? 멋있는 놈이 하나 나오고 있네. 저도 이제 나는 포켓몬을 이제 잡으면은 날라다녀서 이제 기동력이 확 좋아지는데, 어허, 그렇게까지 하고는 싶진 않고. 그리고 포켓몬 레벨업은 제가 뭐 매, 매 편마다 조금 조금씩 해올게요. 어, 뭐, 뭐, 네, 모든 편마다 조금 조금씩 해올게요. 일부러 그러려고 지금 그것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따로. 그, 어, 일부러 그, 뭐, 지금 사냥을 따로 하는, 루즈해져가지고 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아, 지금 찾고 있는 게 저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보면, 오, 이거 뭐야. 예, 마스터볼 같은 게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건데, 빈 티알. 와, 이거 제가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저거. 레디바. 네, 저걸 어떻게 쓰는지 제가 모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잘 모르고. 하하. 여러분들, 어, 바다 건너서 만납시다. <laughs>